오늘은 자동으로 다섯 시 좀 넘어서 눈이 떠졌어요. 오늘 노동청에 출석하는 날이라 자면서도 긴장을 하고 잤었나 봐요. 이렇게 빨리 눈이 떠질 줄 몰랐네요. 뭐라도 한 잔 마시고 가야겠어요. 힘을 내야 하니까요. 아침 대신 두유 한 잔 만들어 먹으면 속이 든든하더라고요. 속도 편하고요. 땅콩 두 숟가락, 아몬드 두 숟가락, 그리고 정수기 물에 두 번 정도 헹궈줘요. 총 칠백 밀리리터 할 건데 우유 절반하고 물 절반을 넣어줘요. 그리고 이제 두유 제조기가 알아서 할 거예요. 한 삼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. 어, 간만에 바깥 공기 마시니까 좋네요. 하늘도 파랗고 구름도 뭉게뭉게 정말 예뻐요. 벼도 벌써 노래져서 추수를 하고 있네요. 집에만 있으니 계절 감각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아홉 시 반 출석인데 벌써 역에 도착했어요. 여덟 시도 못 돼서 너무 빨리 왔나 봐요. 일단 한번 어디쯤에 있는지 가봐야겠어요. 걸어서 오 분도 안 되는 거리에 노동청이 있더라고요. 찾기는 아주 쉬운 것 같아요. 드디어 관공서 입구예요. 살짝 긴장이 되더라고요. 재진 것도 없는데 말이죠. 주차장은 생각보다 넓지 않았어요. 노동청 입구에 들어서니 등나무가 보이더라고요. 옆으로 살짝 보니 어떤 남자분이 벌써 와 계셨어요. 음, 아직 한 시간이나 남았는데 일단 역으로 돌아가서 볼일을 좀 봐야겠어요. 오늘은 이걸로 운동 대체할 거예요. 제 나름 A를 지키기 위해서 지티피로 검색을 해보고 갔어요. 출석 시간이 아홉 시 반이면 십 분 일찍 가는 게 인상이 좋게 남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홉 시 십 분 정도에 문을 열고 들어갔어요.
일주일 전에 그 선생님하고는 통화를 한 탓이라 목소리는 이미 귀에 익어 있었거든요. 거의 한 시간 동안 통화를 해서요. 저 안쪽에 계시는 여성분이 저를 쳐다보면서
아홉 시 삼십 분에 오시라고 했는데. 아홉 시 반에 오세요.
이러시는 거예요. 저는 네, 알겠습니다 하고 그 자리를 나왔습니다. 보통은 조금 빨리 오면 어, 일찍 오셨네요. 커피라도 한 잔 하고 계셔요. 이따가 삼십 분에 면담할게요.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지 않나요? 오십 평생 이런 푸대접은 처음 봤네요. 제가 너무 곱게 자랐나요? 요즘엔 급여를 못 받았다고 사장과 직원이 짜고서 사기를 치는 경우도 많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더 민원인을 차갑게 대하는지도 모르겠어요. 아홉 시 이십구 분에 이 층 계단으로 올라갔어요. 문을 열자마자 삼십 분 딱 되었을 때 문을 열고 싶었거든요. 그랬더니 여선생님 한다는 소리가.
어머, 어디 계셨었어요? 조금 일찍 시작하려고 찾았는데.
그 선생님 자리는 이 층의 창가 맨 끝쪽이었고 저는 일 층 등나무 아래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. 등나무에서 위를 보면 이 층이 바로 보이거든요. 이 층에서도 아마 제가 거기서 기다리고 있는 게 보였을 거라 생각해요. 아무튼 첫 인상부터 별로였네요. 여기서 교훈을 얻었어요. 저도 대화하는 말투가 차갑다는 소리를 듣거든요. 그러지 말아야겠다 생각해봅니다. 오전 열두 시가 되기 전까지 면담은 계속됐어요. 그 선생님은 질문을 몹시 싫어하셨어요.
본인이 물어보는 질문에만 답하길 바라셨죠. 사대보험도 가입되어 있고 의료보험공단에서 확인서까지 제출했는데도 의심의 눈초리를 하고 바라보는 선생님의 눈매는 차가웠어요. 정말 목이 메이도록 억울한 상황이네요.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일월까지 진짜 열심히 달려왔는데 이런 대접을 받다니 참. 저희 대표님은 작년 시월인가 십일월쯤에 쓰러지셨어요. 그래서 지금 병원에 계시는데 상황이 많이 안 좋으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대표의 확인이 없으면 미지급된 급여는 인정할 수 없다는 얘기죠. 제도가 참 이상하네요. 우리 같은 사람들을 구제하려고 만들어 놓은 제도인데 마치 죄인 취급을 하고 있으니 참 현실이 슬프네요. 같이 근무하셨던 동료분의 진술이 긍정적으로 적용돼서 좋은 쪽으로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도 응원해주세요. 집에 돌아와 손을 씻으면서 오늘 있었던 일을 되뇌어 봤어요. 내가 뭘 잘못했길래 이런 일을 겪을까? 살면서 많은 잘못을 했는가? 벌을 주시는 건가?
점심밥도 굶은 채 차 한 잔 끓여서 의자에 앉았어요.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더라고요. 머릿속은 온통 오전에 있었던 일들로 꽉 차 있었어요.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고 마냥 처분을 기다리는 수밖에 없다는 게 더 답답했어요. 같이 근무하셨던 이사님께서 진술을 해주시면 참 좋을 텐데 해주신다고는 하셨는데 감독관의 말은 또 달라서 어느 쪽의 말이 참인지 머릿속이 혼돈스럽네요. 오늘도 여전히 해는 지고 있네요. 하루가 이렇게 가는 거겠죠? 오늘도 시 한 편 읽고 잘게요. 제목 가슴 이. 불 꺼진 화덕을 안고 도는 겨울밤은 깊었다. 채만 남은 가슴이 문풍지 소리에 떤다. 천구백삼십육 년 칠월 이십사일 윤동주.